아침긍정확언 백육십오 일차. 이 주 동안 나에게는 꽤 많은 고민과 역경의 시간들이었다. 단순한 것들일 수도 있지만 그것들이 계속해서 나에게 압박감을 주었고 그것을 이겨내는데 조금 시간이 걸렸던 것 같다. 특별한 일들은 아니지만 이 사소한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나에게 큰 갈등의 원인이 되었던 것 같다. 이것들을 다시 한번 재점검하고 나의 재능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연습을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었던 것 같다. 다시 자신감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다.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극복하고 나를 계속해서 칭찬해주고 계속해서 응원해주자. 일. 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사. 아침 긍정어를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매일매일 몇 번씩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팔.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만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구. 나는 나의 직업, 나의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인물이 됐다. 십. 나의 이런 생각을 퍼내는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베스트 일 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 그리고 난 나의 공연과 동시에 나의 이런 해답을 전 세계에 돌아다니며 알리게 되었다. 십일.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여기에 더불어 팔월에 있을 개그맨 고명환 작가님의 책 판매 이벤트에 당첨이 되어 같이 얼굴을 마주보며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고 십이월에 박서진님과 같이 공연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다. 모든 것이 그렇게 이루어졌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더욱더 하루하루를, 하루하루를 시간 쪼개가며 더욱더 알차게 보낼 것을 다짐한다.